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오 년도 오월 이십육일입니다. 예, 백사십육 일째 되는 날인데 제가 이렇게 좀 노랫말 속에 나오는 이렇게 꽃을 좀 찾고 있었는데, 이제 찔레꽃이라고 있잖아요. 그 찔레꽃 노래에 보면 찔레꽃 붉게 피는 음, 그 가사 대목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찔레꽃이 이제 이렇게 붉은 게 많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붉은 게 의외로 없더라고요. 하얀 거는 많이 있는데, 예, 그런데 예, 분홍을 이렇게 찾았어요. 분홍. 이 지금 꽃, 꽃몽오리 보면 이게 지금 이렇게 지금 예, 붉은 끼가 나죠. 예, 아, 신기합니다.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기념으로 다 발견, 예, 분홍 찔레꽃을 발견을 했습니다. 야, 신기. 완전히 뭐 금을 발견한 것 같아요. 야, 진짜 희귀종이다. 오래간만에 본다. 야, 노랫말 속에 나오는 찔레꽃. 분명히 찔레꽃이 맞을 겁니다. 가시도 있고, 가시도 있고 꽃이 어제 하얀 찔레꽃 본 거하고 같습니다. 아, 얼굴 좀 봅시다. 이렇게 숨어 있으면 어떻게 뭐라고, 어? 이, 이러고 계십니까? 예, 아, 오늘 이십오 년도 지금 시각 일곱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예, 요렇게, 예, 찔레꽃이 이렇게 분홍 찔레꽃이 있습니다. 야, 하늘은 지금 물들어 있는데, 예, 석양이 지금 일곱 시가 넘어가지고, 예, 황혼이 지금 있는 가운데 찔레꽃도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하얀 찔레꽃도 있습니다. 하얀 찔레꽃. 예, 그럼 하얀 찔레꽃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거는 이제 분홍, 예, 분홍 찔레꽃. 아, 따 반갑다. 그래요. 저는 예, 땅의 지질의 토양의 성분에 따라서 꽃의 색깔이 음, 좀 변할 것 같아 가지고 하얀 게 빨갛게 변하는 줄 알았는데, 예, 이렇게 또 꽃, 꽃이 연한 분홍, 예, 수줍음, 수줍은 분홍이 있습니다. 야, 여기는 뭐 잔뜩 있네. 예, 아, 음, 잔뜩 있습니다. 예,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야, 여러분에게 노래 가사 속에 나오는 찔레꽃 모습이 되겠습니다. 음, 야, 예, 어휴, 예. 여러분 이제 하얀 걸로 담으러 갈게요. 네, 이거는 이제 옆에 있는 건데 하얀 겁니다. 하얀 거. 예, 하얀 찔레꽃. 야, 하얀 거가 이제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야, 맞죠? 네. 많죠? 예. 감사합니다.